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4th of March 2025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유한양행 and 보로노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한양행이 오늘 6.48% 좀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. 12만 9,800원. 유한양행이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어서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조금 조정 및 횡보를 하다가 오늘 좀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, 좀 좋은 소식은 그 알레르기성 치료제 레시게르셉트라는 약이 있는데 이게 임상 1B 시험에서 유효성을 확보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의약품은 되게 중요한 게 안전성하고 유효성인데, 안전성은 어느 정도 이제 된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안정성이 이제 됐다면 그다음에 유효성이, 약이 이제 유효해야 어떤 효과가 있을 건데 유효성이 확보가 됐다면 유한양행이 이제 처음으로 그 항암 치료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FDA 승인을 받고 주가가 많이 뛰었는데, 지금 이제 파이프라인이 점점 넓어지고 있으니까 유한양행이 좀 길게 보면서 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로노이, 조금 이름이 재밌어요. 오늘 20.86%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주가가 주식시장이 미국 시장이 워낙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코스피, 코스닥은 좀 떨어졌습니다만 코스피는 비교적 선방을 했습니다. 보로노이가 13만 5천원 이렇게 좀 급등한 이유는 비소세포 폐암의 치료제 VRN11이 있는데 이게 이제 좀 상당히 그 유효성, 약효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상보다 빠르게 좀 결과치를 공개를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, 그 다음에 투여량을 계속 좀 늘리고 있다는 게 효과가 좋으니까 투여량을 좀 늘려서 다시 좀 효과를 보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VRN11이 효과가 좋을 경우 기술 이전이라든지 공동 연구 개발로 해서 보로노이가 한번 좀 알테오젠이나 뭐 이런 것처럼 유한양행처럼 또 한번 급등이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돼서 보로노이 한번 근데 제약바이오 쪽은 워낙 리스크가 있으니까 조금 더 충분히 정보를 수집하면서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해야 되는데, 어찌됐든 지금 제약바이오 쪽으로 여러 가지 3월 달에 좋은 소식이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좀 넘어가서요. 중국 기술 굴기가 무섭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중국 뭐 알다시피 중국이 공대 쪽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서 공대 쪽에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안면 인식 기술 같은 경우는 최고로 지금 알려져 있죠. 근데 지금 또 화웨이에서 HBM도 개발한다고 하고, 지금 하여튼 뭐 미국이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만 중국도 굉장히 무섭게 지금 기술 굴기 쪽에 하고 있는데, 다만 지금 중국 경기가 워낙에 안 좋기 때문에 시진핑이 이 위기를 어떻게 좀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엔비디아가 새로운 판을 짠다. 이제 아마 딥시크가 나오면서 기존에 있었던 거하고 뭔가 다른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고, 삼성전자한테도 좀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혼돈의 엔비디아가 이 위기를 어떻게 좀 헤쳐나갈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국힘이 위기인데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슬슬 좀 높게 나오고 다른 후보자들, 국힘 후보자나 아니면 민주당 다른 후보자들하고 상당한 격차가 나고 있어서 국힘도 좀 골몰하고 있는 것 같고, 이준석은 이제 서울시장 노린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, 그다음에 검찰 개혁이 앞으로 이제 좀 지속이 될 것 같고, 박범계 의원이 명태균 씨하고 미팅을 좀 지속적으로 갖는 모습이다. 그리고 지수 변동성은 우리나라 그래도 다소 줄어들었고 종목 변동성은 커지고 있다. 그리고 트럼프하고 젤렌스키가 아무리 화가 났어도 국민을 위해서 좀 더 참았어야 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트럼프가 좀 일부러 좀 도발을 하면서 뭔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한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. 어찌됐든 미국도 관세 정책 때문에 경제가 되게 뒤숭숭하고 어지러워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